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우리 토지는 용문 시내 옆에 흑천 조망권 상업시설로 이용하기 적합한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삼성리 소재로 지목은 전, 용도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총 면적 2544제곱미터 769.56평 세 필지로 부동산 불경기 급매가 평당 90만원씩 6억 9,260만원입니다. 용문 파라다이스 콘도 바로 옆에 위치하는 토지로 용문 초입이며 2차선 대로에서 가깝고 흑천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이 1.9km 거리로 용문 시내 역세권이라 용문시장, 마트, 병원, 농협, 학교, 관공서 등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립니다. 2차선 대로 옆으로 들어오면 우리 토지 현재 4m 비포장 도로이며 넓은 진입로로 사용할 수 있는 두 필지 토지가 더 있습니다. 주 방향은 남서향이고 평탄지이며 일부 휴경상태 자연림과 콘크리트 바닥으로 마감한 토지가 있습니다. 현 매도인이 매수하기 전부터 콘크리트 바닥에 파라다이스 콘도에서 사용하던 온천수 저장 탱크가 매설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변 업자들 얘기로는 철거 비용이 5천에서 7천만원 정도 예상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매수자가 철거하는 조건으로 진행 희망합니다. 이런 조건이 있는 관계로 매수 의향이 있으시면 매매가 조정해 보겠습니다. 용문, 흑천 주변 상업시설 용도로 이용하기 적합한 계획관리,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평당 90만원씩에 매매하는 토지입니다.